어, medium 템포로 한번
Mid temp, let's get it.
네, 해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길을 잃어버린 걸까? 맛있는 냄새를 따라오다 보니까 분명히 내가 아는 길이었는데 이젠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러다 우연히 발견한 인간, 나에게 길을 안내해라. 웬만하면 나를 키워라 인간, 내가 귀엽지 않니? 명명 나를 키우세요. 명명 아니 나를 받들어 모셔. 냐옹냐옹 강아지보다 애교 없어도 너희들의 애교를 받을게. 솔로. 냐옹냐옹 뜨거운 물은 나오는 거니? 제 시간에 밥은 줄 수 있는 걸까? 나를 데려가 키워라 인간, 아니 나를 받들어 모셔라. 냐옹냐옹 내가 너의 활력소가 돼줄게. 냥냥 너를 매일 기다리진 않을 거야. 냥냥 강아지만큼 애교는 없어도 너의 애교를 받을게. 냐옹냐옹 나를 데려가서 키워라. 냐옹냐옹 아니 나를 받들어 모셔라. 냐옹냐옹 길을 잃었다고 착각하지 마. 난 나들이 다 온 거다. 너와 함께 길을 걸으려고 나들이 나와. 아, 칠오오구 님이 아니 희준님 고양이 너무 무섭다고 하셨는데 너무 고양이 시점에서 잘 하신 듯 감사합니다. I know that cats are not really friendly, but they have their own charming point as well. 좋습니다.